오늘은 KTX를 타러 부발로 가고 있습니다. 아니 근데 KTX를 타러 서울을 안 가고 왜 이천을 가냐고요? 저도 어이가 없기는 한데 오늘 타는 KTX는 서울을 못 갑니다. 진짜 서울을 못 가요. 사실 중부내륙선은 서울까지 연장될 계획이 있습니다. 물론 중부내륙선 자체가 연장된 건 아니고 수서광주선이라는 새 노선이 지어질 예정입니다. 수서광주선은 경기광주역에서 수서역까지 이어지는 노선으로 무려 2029년을 목표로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. 심지어 착공도 안 했어요. 결국 서울은 못 가지만 이렇게 냅두면 사람들이 안 타죠. 그래서 KTX를 판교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전철과 KTX가 같이 쓸 수 있는 스크린도어를 만들고 2024년 상반기까지 판교역에 설치한다고 하네요. 근데 비용 문제 때문에 언제 운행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현재 충주에서 서울을 오갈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당연히 기차고 두 번째로는 고속버스가 있습니다. 소요시간과 기타 사항들을 비교해보면 고속버스는 약 2시간, 기차도 약 2시간입니다. 이때 경강선의 배차 간격이 매우 길다는 것도 고려해야 하고 버스는 한 번, 기차는 3번 갈아타야 합니다. 가격 차이는 2,000원으로 버스가 조금 더 비싸긴 합니다. 시간과 편의성을 고려했을 때 저는 무조건 버스를 탈 것 같네요. 이 영상을 보시면 타는 사람이 얼마나 없는지 바로 와닿으실 겁니다.
승강장 안전문이 열립니다.